살면서 미쳤다는 말을 들어보지 못했다면 당신은 단 한 번도 목숨 걸고 도전한 적이 없었던 것이다. 안녕하세요. 도전88입니다. 2022년 하반기 달라지는 주요 농식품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지 임대차 계약 등 농지대장 변경 신청 의무화 시행. 시행일은 2022년 8월 18일부터 시행을 하는 거고요. 2022년 8월 18일부터 농지원부 명칭이 농지대장으로 변경되고 이용정보 변경 시 60일 이내 농지대장 변경 신청을 해야 합니다. 자, 농지대장 변경 신청 대상을 살펴보면 임대차 계약 체결, 변경, 해제 시 신청을 해야 된다. 60일 이내 신청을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 되겠죠. 그죠? 임대차 계약을 했는데 신규로 체결을 하거나 뭐 변경이 있거나 또 이제 임대차 계약을 했다가 해제할 경우에 60일 이내에 농지대장 변경 신청을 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농막 있지 않습니까? 농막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지자체에 군청이나 시청에 신고만 하면 되죠. 그죠? 신고를 하고 그 담당 공무원이 현장 확인을 하고 이렇게 끝나는 것인데, 이제부터 농막을 설치하고 60일 이내에 변경 신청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농지대장에 등재를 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농막이 얼마나 많이 설치되어 있는지를 관리를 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겠죠. 그죠? 뭐 관리를 한다기보다는 통계를 낸다든지 자료로 활용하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농축산물 시설을 신규로 설치할 시에는 또한 농지대장에 등재를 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겠습니다. 그리고 수로 등 토지개발 개량시설 신규 설치 시에도 60일 이내에 변경 신청을 해야 합니다. 저탄소 인증 농산물 구매 시 에코머니 포인트 적립률 확대. 시행일은 2022년 6월 1일부터고요. 저탄소 인증 농산물 구매 시 에코머니 포인트 적립률이 기존에는 현행 9%였으나 15%까지 확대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토지 투기를 막기 위해서 지자체 농지위원회 신설을 한다고 했죠. 그죠? 그래서 드디어 신설이 되었고, 그 신설을 해서 이제 심사를 의무화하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시행일은 2022년 8월 18일부터고요. 농지법 시행규칙 제7조 제3항에서 규정한 대상자는 농지 취득 시 시, 구, 읍, 면에 설치된 농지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야 합니다. 농지위원회 심사 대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거래허가구역에 있는 농지를 취득하려는 자, 취득 대상 농지 소재지 관할 시군 자치구 또는 연접한 시군 자치구에 거주하지 않으면서 그 관할 시군 자치구에 소재한 농지를 처음으로 취득하려는 자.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예를 들어서 경북에 있는 사람이 경기도에 땅을 살 경우에 그렇게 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1필지의 농지를 3인 이상이 취득하려는 공유자, 그 주말농장 이런 거는 뭐 세 사람이 합쳐서 한 필지를 사고 이렇게 하겠죠. 그죠? 그리고 농업법인, 외국인, 외국 국적 동포 등. 농업인 안전보험, 보장 강화 및 연금 방식 수취 가능. 시행일은 2022년 10월 1일부터. 농업인 안전보험이 보장 한도를 확대하고 유족급여금 등은 연금 방식으로도 지급하며 가족 단위 가입 시 보험료 할인을 적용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보장 수준을 보면 상해질병치료금 한도를 1,000만원에서 5천만원으로 상향 조정을 했다. 이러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입원을 할 시 하루 2만원에서 3만원을 지급하던 것을 하루에 6만원을 지급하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4일 이상 입원 시 120일 한도, 뭐 그런 내용이고요. 보험금 지급은 유족급여금, 장애급여금을 일시금으로 지급했던 것을 바뀌어서 일시금 또는 연금으로 지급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험 가입 방식, 개인 또는 부부형이 있었으나 할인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개인 또는 가족형의 인당 보험료를 5% 할인해 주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축산물 온라인 경매 도입, 시행일은 2022년 7월부터 하겠다. 이런 내용이고요. 비대면 경제 확대 등 유통여건 변화에 대응하고 안정적 축산물 유통을 위해 온라인 경매를 본격 도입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축산물 정보를 이제 영상이나 등급 등을 제공해서 경매까지 모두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시스템을 도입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죠. 일단은 뭐 돼지를 우선으로 추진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경매 도입 전에는 이제 대면으로 경매를 했지 않습니까? 그죠? 이것을 이제 온라인으로도 경매를 할 수 있도록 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동물의 중대 진료에 관한 사전 설명 및 서면 동의 의무화. 시행일은 2022년 7월 5일부터 시행을 합니다. 수의사가 수술 등 중대 진료를 하는 경우 진단명, 그 필요성, 방법, 내용, 그 수술의 필요성이 되겠죠. 그죠? 수술의 필요성, 방법, 내용, 그리고 예상 후유증, 부작용, 동물 소유자 준수 사항을 설명하고 서면 동의를 받아야 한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립농업박물관 개관을 하는데요. 시행일은 2022년 하반기. 그 박물관 위치는 수원시 권선구가 되겠습니다. 농업농촌의 역사와 문화, 미래를 한눈에 보고 체험할 수 있는 복합문화 공간이 열린다고 합니다. 국립농업박물관 주요 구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농업관, 어린이 체험관, 식문화관, 식물공장, 유리온실, 곤충체험장, 아쿠아포닉스, 다랑이논, 과수원 이런 게 있네요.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조금은 도움이 되셨나요? 감사합니다. 도전88이었습니다.